안녕하세요, 시리맨입니다. 어, LG 올데이그램 십오 인치와 그리고 십삼 인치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. 화면 사이즈는 정확히 치면은 이쪽은 뭐 십오 점 육 인치니까 어, 거의 십육 인치에 가까운 모델이고, 이쪽은 십삼 인치 모델입니다. 어, 사이즈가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이번에서는 뭐 외형 차이나 뭐 화면의 사이즈 차이, 네, 그런 걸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외에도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 사이즈를 보면은 차이가 많이 나는 게, 이 힌지 길이를, 어, 같게 맞췄을 때 이 부분 길이가 좀 다릅니다. 보면은, 어, 터치패드의 길이는 거의 같은데요. 위아래 길이 같은데, 근데 이 길이가 아예 다릅니다. 키보드가 시작하는 위치 자체가 다릅니다. 보면은, 예, 보시면은 조금 가까이서 보면은, 네, 이쪽은 십오 인치 같은 경우에 위아래 좀 공백이 좀 있죠. 십삼 인치는 거의 없습니다. 바로 키보드 시작해서 내려갑니다. 그쵸? 어, 그래서 이 부분 길이 자체가 좀 다르고요. 네. 그리고 화면의 위아래 길이도 다릅니다. 보면은, 네, 이만큼 차이가 나죠. 생각보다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. 위아래 길이가. 근데 실제 화면 길이는 요만큼, 네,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. 네, 좌우 길이가 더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. 이걸 좀 확실히 좀 보려면은 네, 노트북 올려놔 보면 됩니다. 이 왼쪽 길이 맞추고 올려놔 보면, 네, 좀 보면은 화면은, 화면은 그러니까 요만큼이 더 있는 겁니다. 요만큼이 측면 부분이 요만큼이 더 있는 거죠. 어, 꽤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측면 부분에 차이가 많이 나고 키보드 부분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, 어, 숫자 키패드가 더 들어가 있는 거고요. 그리고 화면을 뒤로 눕혔을 때의 그 각도도 좀 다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 맞춰 놓고요. 다 눕혔을 때, 어, 십오 인치 좀 더 뒤로 좀 더 넘어갑니다. 이 각도가 저는 같게 넘어갈 줄 알았는데 십삼 인치가 조금 더 덜 넘어가고요. 십오 점 육 인치가 더 뒤로 많이 넘어갑니다. 네, 화면도 좀 더 뒤로 각도가 좀 다르죠. 네, 실제 해보니까 각도가 다르네요. 저는 이제 같을 줄 알았는데 서로가 다릅니다. 그리고 측면 부분에 있는 그 베젤 사이즈나 뭐 두께는 거의 둘 다 같고요. 그리고 또 잘 보면은 화면 아래쪽 부분의 두께도 다릅니다. 네, 보시면은 십삼 인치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이 부분 좀 많이 두껍고요. 십오 점 육 인치 같은 경우는 위아래 두께가 좀 많이 작습니다. 그쵸? 이 부분 좀 얇죠? 네, 밝게 좀 밝게 해서 보면은 이 부분 좀 얇습니다. 이 부분 두껍고, 네. 힌지를 잡아주는 부분의 두께도 좀 다릅니다. 서로가. 십오 점 육 인치가 조금씩 다 큰데 화면 좀 더 큰 느낌이 확실히 더 들게, 어, 그 아래쪽 부분의 두께가 좀 더 얇게 돼 있습니다.
십삼 인치 같은 경우 이 부분 높인 이유가 이 그 화면, 그러니까 위아래 화면 시작하는 위치도 다르네요. 다른 거니까 확실히 그 화면 사이즈는 십삼 인치랑 십오, 어, 십오 인치대랑 같이 놓고 보면은 십오 점 육 인치가 화면이 훨씬 더 큽니다. 예, 이렇게 얘기하면 뭐 두 배까지는 아니지만은 막 두 배 된 것처럼 화면이 상당히 넓고 시원하다는 느낌 많이 들고요. 근데 둘 다 무게는 사실은 그렇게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요즘은 점점 그 노트북을 데스크탑 대신에 쓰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조금 더 큰 화면으로 차라리 가는 게 낫지 않을까. 어차피 이것도, 어, 휴대성은 좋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결국은 백팩에 넣어야 되고, 백팩에 넣, 어차피 넣을 거면 십오 점 육 인치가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 좀 드네요. 음, 네, 그리고 이 측면 부분에 유에스비 단자와 뭐 유에스비-C 단자, 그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등이 있는데 십오 점 육 인치도 뭐 동일합니다. 이 부분 동일하고요. 오른쪽 부분만 차이가 납니다. 네, 오른쪽 부분에 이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인데요. 네, 십오 인치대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입니다. 이 부분 차이가 나서, 그러니까 십오 점 육 인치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세 개, 그리고 아, 유에스비 A 타입이 세 개, 그리고, 어, 십삼 인치 같은 경우에는 두 개, 네, 양쪽에 하나씩 해서 두 개가 들어갑니다. 타입 C 단자는 각각 하나씩 있고요. 이쪽도 하나, 이쪽도 하나. 네. 어, 화면 이 이렇게 봤을 때 두 개의 사이즈 차이가 어느 정도 되느냐. 그래서 실제로 고민하는 분들이 십오, 십오 인치대로 갈까 아니면 십삼 인치대로 갈까. 십삼 인치로 하면 좀 너무 작지 않나? 근데 작아서 휴대성 좋지 않나? 십오 인치로 가면 좀 커서 불편하지 않나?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분들에게 좀 조언을 드리면은, 개인적으로는 조금 화면이 조금 커도 상관없다. 음, 조금 커도 백팩에 넣고 다닐 거다 라고 하면은 차라리 십오 인치대가 좀 더 좋고요. 그리고 집에서 그냥 놓고 쓸 거다 하면은 오히려 작은 화면보다 조금 큰 화면으로 가는 게 실제로 화면을 볼 때 좀 더 편안하기 때문에, 어, 큰 화면 쪽으로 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. 둘 다 해상도는 같지만은 보는 위치가 거리가 달라지죠. 화면이 작으면 그만큼 더 앞으로 가서 봐야 되는 거고요. 화면이 큰 만큼 조금 더 뒤에서 봐도 됩니다. 네. 십삼 인치와 십오 인치대 네, 올데이그램을 각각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